안녕하세요, NK입니다. 이번에 가이드할 건 상황에 맞춘 덱 편성 방법입니다. 명일방주는 타워 디펜스 RPG라는 독특한 설정을 가지고 있고 다양한 성장 요소와 특색 있는 역할군과 스킬들, 기존 타워 디펜스에선 보기 힘든 근거리 병과의 존재로 인해 같은 맵이라도 나만의 획기적인 전략을 펼쳐 다양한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데요. 특히 스킬과 특성을 어떻게 조합하는지, 어느 타이밍에 소환을 하고 스킬을 쓰는지, 어느 방향으로 설치하는지에 따라서 천차만별의 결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가이드는 절대적인 지침이 아니라 게임 초반을 돕는 참고 역할이라 생각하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선 범용 덱을 짜는 가이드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범용 덱이란 여러 편성의 토대가 되며 주로 스토리에서 폭넓게 사용되는 덱을 지칭하는 것인데요. 범용 덱에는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여러가지 베리에이션이 존재합니다. 이번 가이드에서는 그 중에서도 사람들이 제일 많이 쓰는 세 가지 형태의 범용 덱과 제가 주로 쓰는 밸런스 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밸런스 덱입니다. 밸런스 덱은 스페셜리스트를 제외한 각 직업군을 골고루 편성한 덱인데요. 여러 직업군이 골고루 편성된 만큼 초반에 짜기가 쉽고 다양한 상황이 대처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특히 밸런스 덱은 서포터를 주력으로 활용하는 덱인데요. 많은 분들이 커뮤니티에 있는 글을 그대로 보고 따라하셔서 서포터는 캐스터의 하위 호환이라며 안 쓰는 맵이 많다고 착각하시지만 실제로는 많은 맵들이 감속 서포터를 쓰면 되게 쉽게 디자인되어 있으며 게임 내의 모든 버프의 계산은 곱셈 계산이기 때문에 시너지를 고려해 편성을 한다면 말도 안 되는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참고로 곱셈 계산이라는 건 100의 공격력이 있고 30%의 공격력 버프 개성과 50%의 공격력 버프 스킬이 있다면 100의 공격력에서 개성으로 공격력이 130으로 오른 뒤에 스킬을 쓰면 130에서 반이 더 올라 공격력이 195가 된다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서 버프가 여러 개 쌓일수록 효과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한다는 것인데요. 사채업자가 주로 사용한다는 복리 이자를 떠올리시면 이해가 쉽습니다. 밸런스 덱은 이러한 서포터들의 이점을 이용하는 덱으로 특히 스킬이 켜져 있는 동안 매우 강력한 힘을 내기 때문에 몬스터 러쉬 같은 어려운 구간에 큰 힘을 발휘합니다. 밸런스 덱의 구성은 스나이퍼 2명, 힐러 2명, vanguard 2명, 탱커 2명, 서포터 2명, 가더 1명을 기본 베이스로 하고 나머지 1명은 상황에 따라 캐스터나 가더를 사용합니다. 참고로 vanguard는 자동 스킬 1명, 킬수급 1명으로 구성하고 힐러는 광역 힐러와 단일 힐러를, 서포터는 감속과 버퍼 혹은 debuffer를, 캐스터는 평소엔 광역 마딜로 구성합니다. 다음은 서포터 대신 캐스터를 사용한 덱입니다. 다른 부분은 밸런스 덱과 비슷하지만 광역 마딜이 2명, 단일 마딜이 하나, 가더가 둘이란 차이점이 있습니다. 다음은 앞선 캐스터 덱과 비슷하지만 광역 마딜 하나를 광역 물리 딜러로 교체한 덱입니다. 이 두 덱은 서포터가 약하다고 판단하여 딜러로 대체한 편성인데, 앞에서 말했듯이 서포터는 활용법에 따라서 성능이 천차만별이 되고, 이러한 덱들은 전략이 아니라 단순하게 레벨로 천편일률적인 플레이 스타일을 가지고 게임을 클리어하기 때문에 제 입장에서는 그다지 추천하지 않는 조합입니다. 다음은 캐스터가 없는 덱인데요. 주로 캐스터의 사용이 필요없는 초반에 사용하는 덱이지만 유닛을 편성창에 넣어놓으면 소환하지 않아도 게임 클리어 시 친밀도가 오르고 그로 인해 스펙이 상승하기 때문에 나중에 유용하게 써야 하는 광역 마딜은 항상 편성해두는 걸 추천합니다. 다음은 상황에 맞는 덱 편성 방법입니다. 명일방주는 다양한 플레이 방식을 만들기 위해 일부 맵이나 유일 던전에서 특정 조합을 쓰면 깨기 쉽도록 난이도를 조절하는데요. 특히 화면과 같이 낭떠러지가 있는 맵은 스페셜리스트를 쓰면 매우 쉬워집니다. 다음은 적의 유형에 맞춘 편성인데요. 화면에서 보이는 것처럼 각 맵에서 적 유형을 선택하고 적들의 방어력이 낮은지 마법 저항이 낮은지 확인한 후에 어느 적이 많이 나오는지 파악해서 그에 맞춰 물리 딜러와 마법 딜러 수를 조정하면 됩니다. 이번 가이드는 이것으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